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구대입니다. 오늘은 저렴하지만 고급진 한 끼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급진 레스토랑에서 먹는 듯한 느낌을 내게 해주고 맛 역시 실패할 수가 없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! 먼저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파 반 개를 대충 채 썰어서 다 넣어주고 자른 김치를 두세 스푼 넉넉하게 올려줍니다. 그러고 설탕 반 스푼과 진간장 반 스푼을 둘러준 뒤에 양파와 김치를 다같이 한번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이때 김치 국물이나 양파에서 나오는 수분이 다 사라지고 김치와 양파가 탔다고 생각이 들 때까지 바짝 볶아줍니다. 전체적으로 수분 없이 흐물흐물해진 느낌이 든다면 마트에서 흔히 파는 함박스테이크 혹은 미트볼 중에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가지고 온 뒤에 데우지 않은 상태 그대로 다 넣어줍니다. 이때 소스 한 방울도 아까우니 쭉 짜서 넣어주셔야 합니다. 인자 양념이 타는 걸 방지하고 좀 더 촉촉해지도록 물을 종이컵 삼분의 일 컵 부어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막 한가득 뿌려줍니다. 그러고 뚜껑 덮고 함박스테이크도 막 뜨끈해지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치즈가 어느정도 녹았으면 휙 흰밥 위로 싹 부어줍니다. 막 꾸덕한 치즈가 흐르는 것이 입속에서도 막 침이 똑같이 줄줄줄 흐르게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파슬리까지 넉넉하게 뿌려주면 비록 함박스테이크에 치트키를 사용했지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엄청난 맛을 뿜어내는 김치즈 함박스테이크 덮밥이 완성됩니다. 인자 한 숟갈 뜨가 한 모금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고급진 레스토랑에서 근사한 한 끼를 먹는 듯한 느낌을 내게 해줄 겁니다. 오늘도 쉽고 맛있는 요리 한번 드셔보이소.